좀 야근하다가 좀 늦었어요. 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자, 오늘의 게임은 S W입니다. 어, 이 게임은, 이 게임은 공포 게임인데요. 그러고 보니 제가 오랜만에 공포 게임을 하네요. 과연 어떤 게임일지 바로 가시죠. 게임이 시작되면 이 배경은 지하철입니다. 아이고야, 오늘도 야근했다. 오늘 집으로 가야지. 어. 출발한다. 이번 역은 서울, 서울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그나저나 지하철에 왜 사람이 없어? 새벽인가? 에, 몰라. 일단 내리고 보는 거야. 후아프가 있어요. 어? 사람이 쓰러져 있죠? 저기요, 괜찮으세요? 뭐죠? 여기 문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출발합니다. 이번 역은 신촌역, 신촌역입니다. 내리신 문은 왼쪽입니다. 어, 여보세요? 어, 엄마. <laughs> 죄, 죄송해요. 좀 야근하다가 좀 늦었어요. 네, 금방 갈게요. 네.
그러고 보니 이제 이 게임을 왈도님께서 이 게임을 하셨더라고요. 어, 왈도님께서는 이 게임을 하시다가 겁에 질리셨는지 막 비명 지르고 그러셨는데, 글쎄요, 저는 이 게임이 무서운 건지 모르겠어요. 무섭나? 그 정도로 무섭나? 저는 제가 보기에 별로 하나도 안 무섭더라고요. 도착한 것 같습니다. 재미를 위해 잠깐 애드립도 좀 해보고 그래, 그랬어요. 머리로 훌라후프를 돌리고 있고 박수를 치네요. 뭐죠? 핫도그? 컨셉이 기발한데 지하철, 핫도그, 훌라후프, 이게 무슨 상관이 있죠? 뭘까요? 여러분, 여러분은 알고 계시나요? 방금 훌라후프를 목으로 돌리고 있어요. 뭔가 행동이 과격해진 것 같습니다. 뭘까요? 이야, 점점 더 재밌어지는데요? 자, 이젠 아무도 없네요. 이것도 아무것도 없고. 일단 다시 이쪽으로 가보죠. 시프트키가 달리는 겁니다, 이게. 뭘까요?
빛이 보이네요. 갑시다. 안녕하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핫도그. 음, 음, 맛있다. 야, 야, 진짜 맛있어요. 얼마예요? 한 오백 원 정도 되려나? 네, 감사합니다. 야, 네, 오늘은 S W라는 게임을 해봤습니다. 글쎄요, 저는 별로 하나도 안 무서워요. 저는 제가 공, 공포를 모르는 상남자라서 그런지 글쎄요. 제가 이런 게임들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공포게임을 정말 좋아해서 제가 워낙 공포게임 매니아잖아요. 이 게임도 진짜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 여기까지 할게요. 영상 설명란 그리, 그리고 댓글에다가 제가 링크 주소를 적어드릴 테니까 여러, 여러분들도 꼭 한번 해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 구독 옆에 종 버튼도 꼭 있, 있으니까 꼭 눌러주세요. 그래야 알람이 가니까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